요즘 엄청 촬영 엄청 하시네.
할 일이 없어.
대전 대전 방송에서 나오시는 것 같아요.
근데 다 보세요. 중요한 건 그걸 다 보세요. 집 가서.
핸드폰 보관용.
보려고.
근데 사실은 돈 이것도 안 보게 돼. 이것도 전에 했던 거 안 보게 되더라고요.
저희 시험 준비반 아니니까 취미반이니까.
네, 저는 취미반이니까 그쵸. 사실은 원두 이렇게 배우니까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. 이 커피 우리 직원들 다 한 잔씩 돌리다 보니까 100g씩 갈아가 보잖아요. 한 3, 4일도 못 가요.
아 밑에 밑에 직원들이 되게 많나 봐요.
그냥 제가 다 돌려요. 막 지금 전파시키고 있어요. 막.
아니 태안에 있다는
집, 집 동문동.
태안
제가
여기가 태안.
아 태안.
음, 음. 저는 그냥 시내 사무실에 있어요.
저희는 저희는 이거 가- 배워가도 사무실에 해드릴 분이 없어요. 다 50대 직원분들이셔서 입맛에 안 맞아요.
아.
단 거,
젊은 애들도 많아서.
그분들은 그러면 믹스커피.
응, 단 거 좋아하세요.
그거를 그냥 물하고
어떻게 하지?
그냥 놓기만 하면 되죠.
응, 커피, 아니 뭐지?
이건 찬물 쓰는 건가 뜨거운 물 쓰는 건가?
설탕 가져오셨어요?
아 이거는 끓일 거니까 찬물 쓰는 건가?
아니 일단은 커피부터 넣고 물 넣고
커피 넣고 설탕 넣고 물 넣고
물은 반 정도 넣고 물은 얘의 반. 근데 뜨거운 물 넣어요? 찬물 넣어요?
끓일 거니까 굳이 뜨거운 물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찬물. 음.
찬물.
찬물 넣어도 될 것 같아요.
물 반 정도 넣고 설탕 한 스푼. 설탕 갖고 와야 되는데.
이제
흰 설탕.
찬물 넣는 거예요.
정수물.
한 스푼이죠.
그러면 우리 한 개 이것도 해볼까요?
한 스푼 넣을까요?
이게 한 스푼인가요?
그거 저기 저기 뭐라고 말씀드렸지?
촬영 같아요.
촬영 감독님
2.5스푼 넣을게요.
예?
클레버 15인데 한번 해보세요.
아, 나는 이거로만 할 텐데.
굉장히 굵기고 네, 20g.
20g이요.
해봐요.
예, 해보세요. 같이 해야죠.
클레버?
예, 클레버 이거 이거 되게 쉽대요.
어, 그래요. 알겠어요. 해야지.
이게 예.
아, 아, 그 미랑 같이
이거는 젓는 게 아닌가 봐.
그냥 끓을 때 얼른 내려갈까요?
응, 응, 그렇게 하나 봐.
아 맞아 맞아. 막 거품 올라오면은 내렸다가 다시 올려.
거품이 여기서 올라오면 바로 내려놔야 돼.
집중하고 있을게요.
모른다 어떻게 알아?
그 끓어 넘치는 시- 타이밍을 지금요.
그냥
불 너무 약해요?
약하게.
예, 6, 6.
6이요?
6이요?
6.
6이 제일 강한 거 아니에요?
예, 6이 제일.
여긴 약하게 약한 불에라 돼 있어서
저번 스타일 철저하죠.
어, 어디요?
여기 약한 불에 끓이다가 이렇게 돼 있어서.
음, 이거는 가스불에서 했었을 때.
아, 네. 인덱스는 6이네요.
얘는요, 화력이 아주 약, 약해서요.
맞아요, 약해요.
예.
이거 준비하셨어요?
어, 예.
굵기 5에 20.
갈아, 갈아놨어요.
20. 그 다음 물은? 물도 뜨거운 거 해야 돼요.
물이요?
다 끝나갔어요.